안녕하세요. 구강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전치사에 대한 첫 수업입니다. 전치사가 무려 150개나 있다고 하죠. 하지만 우리가 3, 40개만 확실하게 알아도 대화하는 데는 전혀 무리가 없으니 신경 쓰시지 마시고 열심히 같이 공부하면 되겠습니다. 전치사가 어렵다는 것은 전치사 하나가 한 문장에만 쓰이면은 외워서 그냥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지만 전치사는 한 전치사가 다양하게 쓰이기 때문에 어렵다는 것입니다. 물론 여기는 규칙이 있겠죠. 전치사 뒤에는 꼭 명사가 있어야 되고 이 전치사 뒤에 명사가 어떤 상황에 어떻게 쓰여진다는 것은 정해져 있지만 쓰일 수 있는 상황이 너무 많기 때문에 우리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많은 상황을 하나하나 외운다는 것은 불가능하겠고요. 가장 좋은 것은 전치사가 어떤 상황에 어떤 전치사가 문장 속에서 쓰여지는 것을 자신이 스스로 접하면서 감각적으로 익히는 것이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제가 간단하게 설명하고 문장 역시 그렇게 많지 않지만은 다음에는 더 많은 전치사가 들어가 있는 것을 더 많은 문장, 다양한 문장을 올리겠으니 여러분들은 문장 속에서 전치사를 익숙하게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러분이 이 수업을 보고 계신다면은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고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럼 전치사란 명사 종류 앞에 놓여서 명사 종류와 다른 품사 사이의 관계를 나타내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럼 전치사에는 꼭 명사가 와야 되겠습니다. 전치사 뒤에는 꼭 명사가 와야 됩니다. 그럼 이 전치사 뒤에 명사가 문장 어느 위치에 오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문장 뒤에 올 때를 한번 보겠습니다. 나는 점심을 1시에 먹었다 했을 때 I는 주어가 되겠죠. 그리고 동사는 eat인데 eat의 과거 먹었기 때문에 ate 과거를 썼고요. 무엇을 먹었냐? 그 목적은 대상은 점심이었습니다. 그리고 at이라는 전치사를 쓰고 그 다음에 1시 명사를 썼습니다. 그럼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되었습니다. 그럼 I ate lunch at 1 o'clock이 되었죠. 그 다음에는 문장 앞에 쓰인다고 했습니다. 그럼 in Korea, 김치 is very popular. 자, in 전치사죠. 그 다음 명사 한국이 왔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김치는 주어가 되겠고 is는 비동사입니다. 동사가 됐죠. 이거는 일반 동사가 아니라 비동사. 그리고 very popular, 인기 있는. 여기서 왜 is가 왔냐면 Popular는 동사가 아니고 형용사입니다. 인기 있는 형용사이기 때문에 인기 있다로 바꿔주려면은 여기에 be동사를 적어줘야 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김치가 단수이기 때문에 are이 아니라 is를 적어서 인기 있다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럼 in Korea 김치 is very popular 했는데 이렇게 해도 됩니다. In Korea를 문장 뒤에 넣어도 되겠죠? In Korea 이렇게 김치 is very popular in Korea 이렇게 문장 뒤에 갖다 둬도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어디에 올까요? 명사 앞에 온다고 했습니다. 그럼 the book on the desk is mine. 그럼 the book이 명사이죠. 그럼 on은 전치사이고 on 전치사 다음에는 무조건 명사가 와야 되는데 desk 책상이 왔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be동사가 왔습니다. is be동사이죠. 일반 동사는 움직이는 동사, 동작 동사가 아니라 be동사가 왔습니다. Mine은 소유대명사입니다. 나의 것. 이것은 소유대명사인데 해석은 나의 것이라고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동작 동사가 없기 때문에 is를 썼습니다. 그리고 책상이 하나이기 때문에 그럼 책상 위에 있는 책. The book on the desk is mine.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 be동사 뒤에 온다고 했습니다. 그럼 여기서 I'm은 I am의 단축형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am은 있다 아니면 be동사는 있다 아니면 이다로 해석이 된다고 했습니다. 그럼 나는 집에 있다라고 해석이 돼야 되겠죠. 이다가 되면 안 되겠죠. 나는 집에 있다. 여기서 다라는 것은 am을 말합니다. 그럼 be동사 am 뒤에 전치사 at이 왔죠. 그리고 home이라는 가정 명사가 왔습니다. I am at home. 자, 이 문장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모두 전치사 뒤에 명사 at 1 o'clock, in Korea, on the desk, at home 모두 전치사 뒤에 명사가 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at은 특정한 시간, 공간, 위치 등등이 있습니다. 이 외에도 여러 개가 있지만은 우리가 간단하게 제가 적었습니다. 그리고 in 역시도 시간, 공간, 위치지만 더 많은 곳에 쓰임이 있습니다. On 역시 날짜, 특정한 일, 휴일, 요일 아니면 장소의 접촉면, 무엇의 위에 라고 우리가 잘 알고 있죠. on은 어떠어떠한 표면 위를 할 때 on을 쓰는데 이 외에도 엄청 많지만 간단하게 이것만 적었습니다. 그 다음 나는 널 학교에서 만날 것이다. 난 널 학교에서 만날 것이다 했을 때는 나는 주어가 되겠고 뭐뭐 할 것이다 일 때는 미래형 will 조동사를 썼습니다. 그럼 여기서 동사는 만나다가 동사이겠습니다. 그럼 조동사 뒤에는 동사의 원형 meet를 써야 되겠죠. 그런데 누구를 만난다고요? 너를 만난답니다. 어디서? 학교에서. At 전치사를 쓰고 school을 썼습니다. I will meet you at school. 냉장고 안에 음식이 있니? 했을 때는 is there를 위치만 바꾸면 되겠죠. 그럼 is there food in the refrigerator 했을 때는 전치사 in을 썼고 그 다음에 명사 냉장고를 썼습니다. 그럼 냉장고 안에 음식이 있다라고 했을 때는 there is food in the refrigerator 하면 되겠습니다. 그 가게는 자정에 문 닫는다. 그 가게는 주어가 되겠죠. 문을 닫는다 했을 때는 닫는다가 동사죠. 그럼 자정에 문을 닫는다고 했기 때문에 at 전치사를 쓰고 midnight 자정 명사가 왔습니다. 그럼 the shop closes at midnight. 왜 close에 s를 붙였을까요? The shop 가게가 3인칭 단수이기 때문에 동사에 s를 붙였습니다. 이건 이미 배웠죠. 그 다음 너 크리스마스 이브에 뭐 할 거야 했을 때는 여기도 뭐 할 거야 will 조동사 쓰고 그 다음 뒤에 하다 동사 원형 하다 do를 썼습니다. 그럼 무엇을 할 거냐 했기 때문에 앞에 what을 썼습니다. What will you do on Christmas Eve? 여기서도 on은 전치사이고 특정한 날 크리스마스 이브 명사를 썼습니다. What will you do on Christmas Eve? 그럼 오늘 동사를 한번 보겠습니다. meet는 만나다. 그럼 과거는 met, 만났다. 과거 분사 역시 만난 met가 되겠습니다. close, 닫다. 과거는 closed. 과거 분사도 closed, 닫은이 되겠죠. 인기 있는 popular는 이건 동사가 아닙니다. 형용사. 형용사는 A로 표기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형용사는 뭐 인기 있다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인기 있는 주로 니은으로 끝납니다. 그래서 이것을 인기 있다 는을 다로 바꿔야지 동사가 되겠죠. 그럼 popular 인기 있는을 인기 있다로 하기 위해서는 앞에 비동사 원형을 써주면 be popular 하면 인기 있다가 되겠습니다. 동사로 바뀌어졌습니다. 여기는 주어가 없기 때문에 am, is, are의 대표 비동사를 써줬습니다. 만약에 여기 주어가 있으면은 여기 문장에서처럼 김치가 있으면은 김치가 주어가 되겠죠. 이렇게 주어가 있을 때는 김치가 단수이기 때문에 김치 is라고 쓰면서 비동사 원형 대표 동사 대신 is를 써서 김치 is popular 하면 김치는 인기 있다로 해석이 되겠습니다.
형용사에 대해서 더 알고 싶다면은 제 메인 영어 문법 강좌 8강을 들어보시면은 거기에 형용사에 대해서 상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참고해 주세요. 그럼 한 번씩 읽고 끝내겠습니다. 나는 점심을 1시에 먹었다. I ate lunch at 1 o'clock. 한국에서는 김치가 인기 있다. In Korea, 김치 is very popular. 아니면은 김치 is very popular in Korea도 되겠습니다. 책상 위에 있는 책은 나의 것이다. The book on the desk is mine. 나는 집에 있다. I'm at home. 난 널 학교에서 만날 것이다. I will meet you at school. 냉장고 안에 음식 있니? Is there food in the refrigerator? 하면 되겠고, 그 가게는 자정에 문을 닫는다. The shop closes at midnight. 너 크리스마스 이브에 뭐 할 거야? What will you do on Christmas Eve? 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 만든 문장을 여러 번 읽고 다음 수업에서 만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